안녕하세요 여러분. 윙잇 광고를 하게 돼가지고 이거 다 제가 직접 고른 애들이거든요. 이걸로 오늘 맛있게 이것저것 해먹어보려고. 이거는 제일 맛있게 먹었던 메뉴 중에 하나인데 조방낙지 낙곱새.
이렇게 재료가 전부 손질돼 있어서 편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지금 배고파서 눈앞이 뺑글뺑글 돌아요. 스물네 시간이 넘어가지고 밥 먹은 지.
요거는 윙잇에서 구매한 부산식 조방낙지 낙곱새, 이거는 페이보잇 찹쌀 한입 탕수육.
이거 다 제가 먹어보고 고른 것들이거든요. 일단 불는 것부터. 여기 들어있는 당면. 어, 침이 너무 감동적이야. 일단 흥분을 좀 가라앉히고 그냥 조용히 먹을게요.
진짜 너무 맛있다.
아, 맛있다 진짜로. 네, 대창.
이 대창이 한우라 가지고 겁나 맛있어요.
이거 양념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근데 제가 원래 납작당면 더 좋아하는데 얇은 당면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랑 먹기에는.
여기다가 김가루 밥에 비벼 먹으려고.
아, 은근히 매콤하네. 이게 땡초를 하나 넣었는데 저번에는 괜찮은데 오늘 왜 이렇게 맵지? 음, 음.
음, 너무 맛있어. 얘는 꼭 식은 밥으로 해야 되는 거 아시죠?
식은 밥에다 해야 양념이 진짜 잘 배어가지고.
대창. 대창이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는데?
이거는 완전 까먹고 있었네.
이것도 되게 맛있거든요.
한입 탕수육.
음. 피가 쫄깃쫄깃하고 고기도 두툼하면서.
되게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칠천구백 원인가?
진짜 맛있어. 쫄깃쫄깃.
제가 옛날에 고향이, 아니 옛날이 아니야. 제가 고향이 부산이거든요.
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낙곱새여가지고 낙곱새 진짜 조방낙지 되게 많이 먹으러 다니는데
아, 그 맛 나는 것 같아요. 음, 땀이야? 개인적으로 이게 마음에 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맛은 파는 것만큼 맛있는데 가격이 되게 저렴한 게 좋더라고요. 아닌 아닌데 너무 매우니까 저는 후식을 들고 올게요.
얘 남겨놨다가 다시 데펴 먹어야겠어요.
이제 좀 진정이 됐으니까 진정하고 먹어야겠어요. 너무 흥분 상태였어.
마우어 인절미 생크림 카스테라. 인절미 품은 아이스 찰떡. 패키징도 이뻐.
우와, 이렇게 돼 있어요. 옛날에 헤어온 영상에서 보고 제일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인데 제주도는 배송이 안 됐던 것 같거든요, 제 기억에.
음. 음.
아, 맛있다. 안에 커스터드 크림인가 봐요.
음. 맛있다.
요거는 제가 먹어보고 고른 친구. 얘가
음. 이런 식으로
팥이랑 안에 크림이 들어있는데
크림이 막 많아가지고 막 할랑할랑한 이런 느낌 아니고 되게 맛있는 그냥
인절미, 앙금, 떡 이런 거 먹는 느낌? 안에가 아이스크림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맛있어. 머릿속에 벌써 다음에 뭐 먹지 생각 중. 이거는 제가 옛날에 선물 받아서 먹어보고
되게 맛있다고 생각했던 건데 여기에 입점돼 있길래 이거 골라봤거든요. 요거 널담 뚱카롱 여덟 가지 맛.
엄청 뚱뚱해가지고 <laughs> 하나만 먹어도 되게 충분한 친구들이라
요거는 salted 캐러멜 맛. 위에 이렇게 크렘 브륄레 같이. 음!
완전 쫀득쫀득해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별로 느끼하지도 않고 꼬끄가 진짜 쫀득쫀득. 이렇게 그냥 빵캐팅 안 하고 그냥 살 수 있는 마카롱 중에서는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음! 음! 별로 안 달아요.
얘는 곡물 초코맛.
음.
맛있다, 이것도.
음.
아유, 가루가. <laughs> 요거는 초코 티라미수. 응. 제가 이거 테스트용부터 되게 여러 개 먹어봤는데
전체적으로 꼬끄가 진짜 쫀득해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와, 은행이랑 염통 막 이런 게 다 들어있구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거는 페이보릿 치즈 폭탄 라자냐 오리지널 모듬 꼬치.
우와. 제가 라자냐를 또 엄청 좋아하거든요.
음.
맛있다.
어, 맛있네.
치즈 엄청 많고
라구 소스? 이게 되게 맛있어가지고.
좋네요.
음, 치즈가 진짜 많아. 음. 맛있다.
그다음에 이거는
제가 이거를 밖에서 캠핑 가서 구워 먹으면 안 되냐고 그랬거든요. 이렇게 되게 먹기 편하게 나와 있으니까. 근데
집에 취사도구가 하나도 없어서 이 깨로 먹기에는 간이 살짝 심심한 게 있어서 찍어 먹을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맛있다.
제가 양념 발라가지고 만든 치즈 닭꼬치.
음, 훨씬 맛있다.
얘는 훨씬 살이 부들부들한데?
음, 맛있다.
이거는 염통.
옛날에 대구에 있을 때 엄마랑 이거 많이 먹었는데.
염통이 맛있네. 음, 은행. 음, 근데 은행 하루에 세 알 이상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
맛있다.
양이 꽤 많네요.
맛있다.
치즈 좋아하시면 이거 꼭 드셔보세요.
되게 치즈 낭낭하고 고기 맛 진한 라자냐. 음.
소망아!
자기야, 내가 좀 망치 있어봐.
애기! 소망이 간식 저기 있네.
정말.
요거는 달롤. 응? 맛있어.
저기 있네.
진짜 맛있다, 이거.
응? 응? 먹을래?
크림이 되게 맛있네. 그거 맞아, 소망아?
음, 그냥 되게 부들부들한 카스테라에 크림도 되게 엄청 부드러워.
순두부 같아요.
그치? 부드러워. <laughs> 너무 귀여워. <gasps> 진짜 부드럽다.
수망아, 이리 와봐. 맛있어. 응.
한 입만 먹어봐. 아빠도 한 입만 넣어.
나무 그죠?
살짝 얼었을 때보다 완전 해동됐을 때가 더 맛있네. 소망이 없으면 웃을 일이 없겠다. 그건 못 마시지.
됐어?
소망! 소망! 엄마 얼굴 좀 보여줘, 언니도. 앉아봤자 마카롱은 안 돼. 맛있어 보인다. 부럽다.
맛있다.
부럽다.
맛있다.
귀여워서.
맛있어. 진짜. 얘 진짜 괜찮은 것 같아, 곤약김밥.
음, 맛있다.
근데 얘가 일반적인 소시지보다
더 뭔가 씹는 맛이 훨씬 있다? 의외지? 난 되게 보들보들할 줄 알았네.
저염이라 좀 싱거워서 저는 나트륨을 추가해서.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운동 가기 전에 간단하게 <laughs> 디저트를 먹으려고
나중에 좀 덜 부담스러운 이 롤케이크로 가져왔어요.
이거 먹고 운동 가려고요.
너무 맛있겠다. 잘 안 보이죠? 음, 너무 맛있어.
옛날 같으면 진짜 칼식단만 했을 텐데.
요즘에는 그냥 조금씩 먹고 싶은 건 다 먹으면서 식단하는 것 같아요. 음, 너무 맛있다.
음, 제 영상을 킨 이유가 제가 광고 영상 찍으면 항상 구독자 이벤트를 하잖아요.
그거 이번에는 영상 보시면서 제일 맛있어 보였던 제품이랑 같이 댓글 달아주시면 열다섯 분한테 낙곱새 보내드리려고. 응. 그리고 구독자 할인 혜택이랑 이런 거 신규 가입하면 할인 혜택 있는 것도.
자세하게 더보기란에 적어줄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음, 맛있다.